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부동산 리포트를 시작합니다. 미국의 주택난이 심각합니다. 넘치는 수요에 고갈된 공급량이 주택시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현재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가장 느린 건축 속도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택 공급량은 팬데믹 이후 심각한 고갈 상태에 빠졌습니다. 공급망 붕괴로 인해 건축 자재 가격이 상승했고 낮은 금리와 경기 부양책 등으로 인해 주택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토지의 가격 또한 상승했습니다. 팬데믹 이후 미국의 주택시장이 더욱 심각한 불균형 상태로 빠진 것은 맞지만 팬데믹 이전부터 공급량은 확연히 부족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얼터닷컴의 새로운 조사에 따르면 현재 미국에는 오백이십사만 채의 주택이 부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센서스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천이백삼십만 가구가 생겨났는데 이 기간 동안 새로 지어진 단독주택의 수는 칠백만 채뿐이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리얼터닷컴 수석 경제학자 다니엘 헤일은 팬데믹이 미국의 주택 부족을 악화시킨 것이 맞지만 자료에 따르면 신규 가구 수가 팬데믹 훨씬 이전에 신규 주택 건설량을 앞질렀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신규 주택 공급은 지난 오 년 동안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주택 건설사들은 해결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주택 건설사인 풀트그룹은 공급망 차질을 이유로 삼 분기 및 연간 주택 마감 지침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풀트의 씨이오 라이언 마샬은 우리는 계속해서 공급 업체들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지만 주택 건설 산업 전반에 걸친 생산량 증가와 함께 다양한 건축 제품의 부족은 이천이십일 년 남은 기간 동안 주택의 품질 수준에 근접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풀트를 포함한 일부 건설 업체들은 밀려있는 건축자재 주문량의 지연으로 판매 자체를 늦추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신규 주택 공급량 부족으로 인해 신규 주택의 가격뿐만 아니라 resale home의 가격도 기록적인 속도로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미국 부동산 리포트, 현재 미국 부동산 시장 상황을 요약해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효지 부동산에 주신 관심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더욱 빠르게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김효지 부동산. 미국 부동산 투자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전화상담 육칠팔 삼공공 육일삼사 혹은 아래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